안녕하세요. 사람들에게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실용적인 옷들과 코디를 소개하는 패션 유튜버 정우예요. 이번 영상은 에잇세컨즈와 지마켓의 super flex 캠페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에잇세컨즈 상품을 flex하는 쇼핑 기회를 제공해드리는 혜택이 있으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터틀넥 티셔츠예요. 다른 터틀넥보다 넥라인이 루즈해서 내추럴하게 포인트 주기 좋은 티셔츠인데요. 저는 스킨 색상의 속옷을 입고 착용했는데 비침이 거의 없었어요. 실루엣이 약간 비치는 느낌이라 너무 어두운 속옷 색상만 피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제품은 단독으로도 예쁘지만 터틀넥과 레이어드에도 예쁜 빈티지한 감성의 가디건이에요. 사이즈는 너무 오버핏하거나 핏되지 않아서 아우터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조거 팬츠랑도 캐주얼하게 잘 어울려서 색감과 디자인 면에서도 실용적이라고 느꼈어요. 이렇게 두 제품을 레이어드해서 아이보리 슬랙스와 코디를 해줬어요. 겨울이지만 베이지 tone on tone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제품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 제품은 레글런 코트인데요. 레글런 코트는 레글런 소재로 된 코트예요. 기대서 겨드랑이 쪽으로 절개선이 있는 소매 라인을 레글런 소매라고 해요. 단순하게 어깨 부분과 소매 부분에 구분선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레글런 코트는 품이 넉넉하고 단추 덮개가 가려지는 마감 처리로 깔끔한 느낌을 줘요. 아방하게 귀여운 느낌의 정도의 핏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키 백육십이 센티미터 기준으로 무릎 밑부분까지 오니 기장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총 기장은 너무 길지 않아서 뒤트임이 없어도 활동하는 데 지장이 없었어요. 안감은 따로 있지 않아서 안에 조끼 패딩을 함께 입어주면 따뜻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한겨울 코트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제가 추위를 엄청 많이 타는데요. 그래서 제 겨울 필수템은 머플러 제품이에요. 네 번째 소개하는 제품은 두툼하면서도 부드러운 촉감의 머플러인데요. 이렇게 폭이 넓어 두툼하게 슉 두를 수 있는 목도리예요. 색상은 아이보리 컬러인데 밝은 베이지와 아이보리 색상의 사이 정도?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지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루두루 모든 베이지 색상의 옷들과 잘 어울릴 머플러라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터틀넥과 같은 제품인데요. 암홀 부분과 넥 부분이 여유가 있어서 적당히 군살을 가려주는 느낌이었어요. 피부에 닿는 느낌이 부드럽고 뽀송하니까 맨살에 입어도 불편함 없이 착용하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제품은 헤링본 패턴의 클래식한 더블 코트예요. 힙 라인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았어요. 제가 헤링본 패턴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헤링본 특유의 조직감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좋아해요. 흐물거리지 않고 탁 떨어지는 핏의 더블 코트라 툭 걸쳐 포인트를 주기 좋은 더블 코트였어요. 오버핏한 사이즈라 스몰 사이즈인데도 크다고 느꼈는데 저는 오버핏을 워낙 좋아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제가 룩북에서 정말 자주 보여드리는 보이핏 흑청 팬츠와 매치를 해줬는데 멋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매우 만족했어요. 구독자분들이 싱글 코트와 더블 코트 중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심플한 룩에 포인트 주기 딱 좋은 제품이라 싱글 코트가 있으시다면 더블 코트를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곱 번째 제품은 부클 니트 집업인데요. 요즘 겨울이라 그런지 이런 몽글몽글한 소재들에 손이 가더라고요. 아우터로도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정도의 핏이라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목폴라와 레이어드 해줘도 따뜻하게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도 전혀 따갑지 않았어요. 색감은 초반에 보여드린 머플러처럼 베이지 톤들과 잘 어울릴 아이보리 색감이에요. 저는 핏되게 크롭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스몰 사이즈를 골랐는데요. 아예 넉넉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미디움으로 구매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기본 부츠컷 슬랙스와 입어주었는데 내추럴하면서도 멋진 느낌이라 꾸안꾸 룩으로 딱이었어요. 요 집업은 조거 팬츠랑도 잘 어울리고 데님과도 잘 어울려서 두루두루 잘 입을 것 같아요. 집업이기 때문에 간절기에는 딱 이렇게 입어주고 겨울에는 아우터로 패딩이나 야상 또는 코트와 함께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코트는 오버핏이 아닌데도 집업이 낑기지 않고 적당히 잘 맞았어요. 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제품은 two button tailored 카라 롱 코트인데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코트들과는 느낌이 다른 코트예요. 딱 이 코트 하나만 입어줘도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드는 마법의 코트인데요. 허리 백라인이 핀턱이 잡혀있어 여성스러운 허리 라인을 강조해줘요.
허리 라인이 과하지 않고 정말 예쁘게 떨어져서 하객룩이나 데이트룩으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코트 자체만으로 우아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너 코디가 베이직해도 예뻐서 코디 고민 없이 툭 입기 좋은 코트예요. 오픈해서 착용해주면 기본 코트처럼 포멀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실용성 좋은 코트라고 생각했어요. 허리 부분에만 버튼이 있어 걸을 때 앞에 살짝 트임이 생겨서 활동할 때는 불편함이 없었어요. 그래서 롱 스커트와 코디를 해주면 걸을 때 살짝살짝 스커트가 보이기 때문에 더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제품은 코듀로이 점퍼인데요. 제가 딱 이렇게 디자인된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색감까지 정말 제가 원했던 제품이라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브라운 톤을 좋아하는 제게는 정말 겨울 내내 잘 입을 점퍼인데요. 색감과 핏에도 이미 반했지만 무엇보다 정말 가벼웠어요. 그리고 따뜻했어요. 부피감도 크지 않아서 활동할 때 패딩보다 훨씬 편했는데요. 카라 부분의 귀여운 털의 색 조합도 너무 예쁘고 소매를 한번 걷어주어 착용을 해주면 귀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저는 엑스스몰을 골랐는데 루즈한 핏이었어요. 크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사이즈를 up하시면 좋을 것 같고 몸에 붙게 여성스럽게 착용을 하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자신의 신체에 맞는 사이즈를 골라 허리 스트링을 조여 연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보이핏 흑청 팬츠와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너는 이번에 소개해드린 울 텐션 터틀넥 티셔츠예요. 상의와 하의는 all black으로 입어주고 벨트와 양말은 점퍼와 색을 맞춰 코디를 해줬어요. 점퍼는 딱 정핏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너의 소매 부분이 드러나는데 장갑을 낀 것처럼 포인트가 되어서 좋았어요. 소매를 롤업해서 입어주면 귀여운 느낌이 들어 실용성이 좋다고 생각했던 점퍼예요. 열 번째 제품은 아이보리 숏 패딩인데요. 베이직한 패딩만 있어서 조금 귀엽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패딩을 찾다가 기본 티와 입어줘도 너무너무 귀엽게 연출이 되는 패딩을 발견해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카라 부분과 소매 끝부분의 털이 너무 귀엽고 아이보리 컬러감이 너무 잘 어울렸어요. 총 기장감은 엉덩이의 삼분의 일 정도 가리는 기장감이었고 소매는 차렷했을 때 손등을 다 가리는 넉넉한 기장이었어요.
저는 이 패딩을 핏되게 코디를 하고 싶어서 정 사이즈로 골랐는데 아방하게 연출하시고 싶은 분들은 한 사이즈 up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보리 컬러는 화이트에 따뜻한 노란기가 한 방울 섞인 느낌이에요. 완전 화이트 느낌은 아니니까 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편안하고 캐주얼한 코디가 끌려서 조거 팬츠와 코디를 해줬어요. 이런 추리닝과도 귀여운 털모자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패딩이에요. 평소 귀엽고 캐주얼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어그부츠와 코디를 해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열한 번째 제품은 브라운 브이넥 니트인데요. 제가 브이넥을 정말 좋아하는데 넥라인이 깊으면 활동할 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파인, 그치만 얼굴형이 보완이 되는 그 정도의 파임을 좋아하는데요. 요 브이넥 니트는 라인이 깊게 파여있지 않아서 활동하는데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소매 라인이 아방하게 연출이 되어 옷 자체의 핏이 정말 예뻤어요. 품도 넉넉해서 터틀넥과 레이어드에도 끼지 않고 예쁘게 착용할 수 있었고 트레이닝복과도 꾸안꾸 느낌으로 잘 어울려서 더 만족했던 니트예요. 저는 조거 팬츠와 코디를 해줬는데요. 포인트로 양말 색감을 니트 색감과 맞춰주었어요. 사이즈는 스몰을 착용했는데 루즈한 핏이라 이 제품은 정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소재는 탄탄한 케이블 짜임으로 바람을 잘 막아주는 편이었고 올이 나갈 것 같은 느낌은 들지 않았어요. 브이넥 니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마지막 제품은 베이직한 디자인의 패딩이에요. 여기저기 잘 입을 수 있는 깔끔한 패딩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색감이 너무 밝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고 다녔어요. 카라 부분의 털은 탈부착이 가능해서 슬랙스나 스커트와 코디해 줄 땐 퍼를 착용해 포인트를 주고 후드티나 트레이닝 팬츠 혹은 데님 팬츠 같이 캐주얼한 룩을 연출하고 싶을 때는 퍼를 빼고 착용하시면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저는 엑스스몰을 착용해 주었는데 여유 있는 느낌이라 이 제품은 정 사이즈를 추천드려요.
총 기장은 엉덩이를 딱 가리는 기장이었어요. 소매는 길지 않고 손등까지만 가려서 오버핏한 패딩과는 다르게 소매를 따로 걷지 않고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는 기장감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가볍고 따뜻해서 아침 저녁으로도 따뜻하게 잘 입고 다녔던 패딩이라 기본 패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앞에 보여드렸던 니트와 조거 팬츠를 함께 코디를 해주었는데 패딩 색감이 너무 밝지 않아서 브라운 색감, melange gray 색감 모두 어색함 없이 잘 어울렸어요. 또 블랙 니트와 흑정 팬츠 그리고 앵클 부츠에 체크 패턴의 머플러로 코디해줬었는데 시크하면서 보온성은 갖춘 센스 있는 코디가 연출되어 실용성 있는 패딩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총 열두 가지 제품들과 열 가지 룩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마켓 super flex 챌린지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